지금까지 공개된 Pocket의 정보를 알아보겠습니다. Pocket은 새로운 포켓몬 카드 게임이자 첫 모바일 게임으로 출시 예정일은 시월 삼십일입니다. 현재 구글 스토어에서 사전 예약을 진행 중이며 아이폰의 경우 현재는 불가하나 게임 설명에 iOS, 안드로이드로 명시되어 있으니 추후 예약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. Pocket에서 제공될 첫 번째 카드 세트의 이름은 Genetic Apex로, Genetic의 뜻은 유전학적 또는 기원, Apex는 꼭대기 또는 정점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첫 번째 카드 세트에는 에이원 심볼이 새겨져 있으며 공개된 영상에서는 뮤츠, 리자몽, 피카츄가 그려진 세 종류의 부스터팩이 등장했습니다. 각 부스터팩에는 다섯 장의 카드가 들어있으며 해당 팩에서 가장 희귀한 카드는 마지막인 다섯 번째에서 등장한다고 합니다. Genetic Apex는 메인 세트에 이백이십육 장의 카드와 별도의 secret rare 카드 육십 장을 포함하여 총 이백팔십육 장의 카드를 선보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Secret rare는 기존 포켓몬 카드의 희귀 등급인 에이알, 에스에이알 등과 동일할지는 아직 공개되지 않았습니다. 한편 실제 오프라인 확장팩과는 다르게 특정 부스터팩에서만 얻을 수 있는 몇 가지 독점 카드가 있는데요. 대표적으로 초련의 경우에는 리자몽 팩에서만 출연한다고 합니다. 또한 Pocket에서는 하루에 두 팩이 무료로 제공되며 추가적인 카드팩은 비용을 지불하여 구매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. 다만 아직 가격에 관한 정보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. 한편 Pocket의 첫 홍보 영상에서 공개된 피카츄 이엑스, 리자몽 이엑스, 뮤츠 이엑스 카드 외에 새롭게 꼬부기, 이브이, 프리저 등 점점 더 많은 포켓몬들의 일러스트가 공개되고 있는데요. 특히나 그 중에서도 immersive 카드의 아트가 엄청난 관심과 기대를 받고 있습니다. Immersive 카드는 새로운 일러스트의 형태로 유저가 해당 카드의 일러스트 속으로 들어가 보는 색다른 경험을 선사합니다. 지금까지 공개된 immersive 카드는 두 종류이며 첫 번째 영상에서는 피카츄, 두 번째로는 뮤츠가 공개되었습니다. 홍보 영상 내용 중 게임 내 친구와 카드를 교환하는 장면을 목격할 수 있는데요. 교환이 아닌 유저 간 거래가 가능한지는 공개되지 않았습니다. 다만 최초 발표 시 출시 시점에는 거래 기능을 사용할 수 없을 수 있다고 합니다. Pocket에서는 모바일다운 빠른 배틀을 추구하기 때문에 기존 카드 게임의 룰과는 조금 다른 형식으로 출시될 거라고 하는데요. 아직까지는 공개된 게임 플레이 영상 및 공식 가이드가 없어서 정확한 룰은 알 수가 없습니다. 다만 영상 속에 잠깐씩 비춰진 배틀 장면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들이 몇 가지 있는데요. 우선 벤치 포켓몬은 세 개이며 각 플레이어는 상대 포켓몬을 기절시켰을 시 prize 대신 포인트를 획득하게 됩니다. 또한 에너지 카드가 확인되지 않는 것으로 보아 포켓몬의 공격에 사용될 별도의 에너지 시스템이 있을 것으로 추측됩니다. 게임은 먼저 삼 포인트를 획득하는 플레이어가 승리하게 되며 상대의 일반 포켓몬을 기절시켰을 시 일 포인트, 이엑스 포켓몬의 경우는 이 포인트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.
여기까지 공개된 Pocket 정보를 확인해봤는데요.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는 만큼 추후에 새로운 정보가 나오면 빠르게 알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